이사야 43장 1019면입니다. 우리 한 절씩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야곱아, 너를 창조하신 여호와께서 지금 말씀하시느니라. 이스라엘아, 너를 지으신 이가 말씀하시느니라. 너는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를 구속하였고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내 것이라. 내가 물 가운데로 지날 때 내가 너와 함께 할 것이라. 강을 건널 때 물이 너를 침몰하지 못할 것이며 네가 불 가운데로 지날 때에 타지도 아니할 것이요 불꽃이 너를 사르지도 못하리니 대저 나는 내 여호와 네 하나님이요 이스라엘의 거룩한 이요 네 구원자임이라. 내가 애굽을 너의 속량물로 구스와 스바를 너를 대신하여 주었노라. 내가 네 눈에 보배롭고 존귀하며 내가 너를 사용하였은즉 내가 네 대신 사람들을 내어주며 백성들이 네 생명을 대신하리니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하여 네 자손을 동쪽에서부터 오게 하며 서쪽에서부터 너를 모을 것이며 내가 북쪽에게 이르기를 내놓으라. 남쪽에게 이르기를 가두어 두리지 말라. 네 아들들을 먼 곳에서 이끌며 네 딸들을 땅끝에서 오게 하며 내 이름을 불러주는 모든 자 곧 내가 내 영광을 위하여 창조한 자를 오게 하라. 그를 내가 지었고 그를 내가 만들었느니라. 눈이 있어도 보지 못하고 귀가 있어도 듣지 못하는 백성을 이끌어내라. 열방은 모였으며 민족들이 회접하였는데 그들 중에 누가 이 일을 알려주며 이전 일들을 우리에게 들려주겠느냐. 그들이 그들의 정의를 세워서 자기들의 옳음을 나타내고 듣는 자들이 옳다고 말하게 하여 보라. 바로노라, 너희는 너의 증인 나의 종으로 택함을 입었나니 이는 너희가 나를 알고 믿으며 내가 그인 줄 깨닫게 하려 함이라. 나의 전에 지음을 받은 신이 없었느니라. 나의 후에도 없으리라. 나 곧 나는 여호와라. 나 외에 구원자가 없느니라. 보였고 너희 중에 다른 신이 없었나니 그러므로 너희는 나의 증인이요 나는 하나님이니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과연 태초로부터 나는 그이니 내 손에서 건질 자가 없도다. 내가 행하리니 누가 막으리요? 너희의 구속자요 이스라엘 거룩한 이 여호와가 말하노라. 너희를 위하여 내가 바빌론의 사람을 보내어 모든 갈대아 사람에게 자기들이 연락하던 바를 타고 도망하여 내려가게 하리라. 나는 여호와 너희의 거룩한 이요 이스라엘의 창조자요 너희의 왕이니라.
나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라. 바다 가운데의 길을 큰 물 가운데에 지름길을 내고 병거와 말과 군대 용사를 이끌어내어 그들이 일시에 엎드려져 일어나지 못하고 소멸하기를 꺼져가는 등불 같게 하였느니라. 너희는 이전 일을 기억하지 말며 옛날 일을 생각하지 말라. 보라, 내가 새 일을 행하리니 이제 나타낼 것이라. 너희가 그것을 알지 못하겠느냐? 반드시 내가 광야의 길을 사막에 강을 내리니 장차 들짐승 곧 승냥이와 타조도 나를 존경할 것은 내가 광야의 물을 사막의 강들을 내어 내 백성 내가 택한 자에게 마시게 할 것임이라. 이 백성은 내가 나를 위하여 지었나니 나를 찬송하게 하려 함이니라. 그러나 야곱아, 너는 나를 부르지 아니하였고 이스라엘아, 너는 나를 괴롭게 여겼으며 네 번제의 양을 내게로 가져오지 아니하였고 네 제물로 나를 공경하지 아니하였느니라. 나는 제물로 말미암아 너를 수고롭게 하지 아니하였고 유향으로 말미암아 너를 괴롭게 하지 아니하였거늘 너는 나를 위하여 돈으로 향품을 사지 아니하며 희생의 기름으로 나를 흡족하게 하지 아니하고 네 죄짐으로 나를 수고롭게 하며 네 죄악으로 나를 괴롭게 하였느니라. 나 곧 나는 나를 위하여 네 허물을 도말하는 자니 네 죄를 기억하지 아니하리라. 너는 나에게 기억이 나게 하라. 우리가 함께 변론하자. 너는 말하여 내가 의로움을 나타내라. 네 시주가 범죄하였고 너의 교사들이 나를 배반하였나니 그러므로 내가 성소의 어른들을 욕되게 하며 야곱이 진멸당하도록 내어주며 이스라엘이 비방거리가 되게 하리라. 아멘. 이번 한 주간도 여러분 삶의 자리마다 기도하는 제목들마다 하나님께 놀라운 방법으로 응답하시고 축복할 줄 믿습니다. 그 믿음을 가지고 새벽마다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아침에 교회를 둘러보는데 처막, 지붕, 처막 끝마다 <clears throat> 이 참새들이 다 앉아가지고 짹짹거리고 있어요. 다른 때는 그렇지 않았는데 처막 끝마다 다 앉아가지고 짹짹거리는데 제가 보기에는 그 모습이 어떻게 보이냐면 온 세상을 향하여 우리 교회가 이 참새들을 통해서 오라 오라 이렇게 부른 것 같은 생각이 드는 거예요. 뭐든지 우리가 믿음으로 해석하는 게 참 중요합니다. 그 모습 보면서 오늘 이사야 43장을 왜 오늘 아침에 주시는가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오늘 이사야 43장은 굉장히 중요한 말씀입니다. 우리 하나님께서는 물불을 가리지 아니하시고 우리를 축복하신다는 거예요.
오늘 특별히 우리에게 가장 소망적인 말씀은 너는 내 것이라. 이 단어가 반복되어 나옵니다. 여러분, 역사는 사람이 만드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 만들어 가십니다. 근데 때로는 착각해서 사람이 역사를 만들어 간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무엇이든지 내가 하려고 합니다. 근데 내가 하면 반드시 실패하게 되어 있습니다. 좀 힘들더라도 어려워도 기다리면서 하나님께서 어떻게 역사를 만들어 가신지를 기도하며 그리고 그 역사에 순종하며 나아갈 때 하나님은 그 믿음의 사람을 통해서 역사를 만들어 가십니다. 성경에는 다 믿음의 사람을 통해서 역사를 만들어가는 모습을 기록하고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믿음의 역사를 하나님께서 선택하시는데 그 선택한 사람을 통해서 역사를 만들어 가시는데 그 선택한 사람들이 믿음으로 순종하지 아니할 때에 과연 어떻게 하시는가? 그 모습을 성경에는 아주 자세히 기록해 놓았습니다. 하나님은 아브라함을 선택하셔서 부르셔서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게 하셨습니다. 그런데 가나안 땅에 들어가게 하셨는데 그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사는 동안에 가난과 어려움을 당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그 가나안 땅에 있는 사람들을 애굽으로 피난시켜 주십니다. 이주시키십니다. 이민자의 삶을 살게 하십니다. 거기에서 430년 동안이나 하나님은 그 가운데서 함께 하셔서 한 나라로 만들어 가십니다. 그 한 나라로 만들어 가시는데 문제는 그렇게 택한 백성 하나님께서 애굽으로 피신시킨 것은 그들을 하나님 멀리하게 하신 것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로 만들어가게 하시려고 세우셨는데 그 이스라엘 사람들이 하나님을 섬기지 않습니다. 우상을 섬기고 있습니다. 그때에 한 사람을 세워서 애굽에 있는 사람들을 구출해내십니다. 그게 바로 출애굽의 역사입니다. 출애굽의 역사는 단순히 그냥 한 개인을 불러낸 것이 아니라 한 나라를 만드셔서 불러내셨습니다. 왜 불러내셨습니까? 우상을 나라, 우상에 섬기는 나라, 그 나라에서 하나님 나라를 세우신 것이 아니라 원래 하나님께서 세우신 나라, 가나안 땅, 거기에 하나님께서 목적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그들을 불러내십니다. 한 사람을 통해서. 그들을 불러내서 가지고 가나안 땅에 한 나라를 만드셔서 역사를 만들어 가십니다. 그런데 그 역사를 만들어 가시는데 그들이 더욱더 하나님을 섬기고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만 믿고 하나님께 순종하며 나아가야 되는데 그들이 또 어떻게 했습니까?
애굽에서 살 때보다 더 하나님을 섬기지 아니하고 우상을 섬기고, 그렇게 해서 하나님께서 징계를 하십니다. 그게 바로 북이스라엘 남유다로 세우셔가지고 하나님께 징계하십니다. 그렇게 하셔도 그들은 깨닫지 못하고 더욱더 하나님을 섬기지 아니하고 하나님께 순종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을 멀리합니다. 그때에 북이스라엘을 하나님께서 아수르 나라를 세우셔가지고 치십니다. 근데 북이스라엘은 나라 자체를 없애버리십니다. 다 흩어버리게 만드십니다. 왜 그렇게 할까요? 하나님 택한 백성이라도 하나님 섬기지 않으면 하나님 정하신 데 반드시 멸망시키고 흩어버리신다는 거예요. 그것을 북이스라엘을 통해서 보여주십니다. 어디에요? 남유다에게. 그래서 남유다는 북이스라엘 망하고 난 후에 적어도 140년 동안 존속시키십니다. 그런데도 남유다가 하나님을 섬기지 아니하고 깨닫지 않으니까 이제 하나님께서 하신 방법은 멸망시키는 것이 아니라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가게 만드십니다. 70년간이나. 70년간 포로로 잡혀갔다는 것은 희망이 있다는 뜻입니다. 아예 멸망시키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오늘 이사야 43장이 바로 그 말씀입니다. 바벨론의 포로 잡혀가 있던 자들, 그리고 북이스라엘 멸망시켜서 그 유럽 지역에 흩어지는 모든 자를 동서남북을 다 하나님께서 불러 모으신다. 그게 바로 5절, 6절, 7절 말씀이 나타나는 말씀입니다. 동쪽에, 북쪽에, 남쪽에, 서쪽에 흩어지는 모든 자를 하나님께서 불러 모으십니다. 그게 바로 출바벨론의 역사입니다. 그래서 구약 역사는 출애굽의 역사와 출바벨론 역사, 이 두 가지 역사가 크게 중심을 잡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출바벨론 하는 가운데서 하나님은 어떤 역사를 만들어 가시느냐? 하나님 택한 백성은 끝까지 역사를 이루고 가신다는 거예요. 저는 이 말씀 보면서 우리 교회 역사를 한번 생각나게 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교회를 44년 전에 세우셔가지고 하나님께서 이곳에 축복을 인도하셨습니다. 그 44년 동안 우리 교회가 정말 하나님 앞에 진심으로 기쁜 마음으로 감사하며 섬기며 순종했는지, 아니면 반대의 모습이 있는지, 하나님께서 우리 교회를 네 번의 역사를 통해서 여기까지 인도하셨습니다. 그렇다면 온 성도들이 한 마음으로 합해서 하나님을 섬겨야 되는데 그렇지 못한 부분이 없었는지, 그런 생각이 많이 들었습니다. 근데 중요한 건 하나님 택한 백성은 반드시 정한 때에 성경 역사처럼 출애굽시키기도 하시고 출바벨론하기도 하신다는 겁니다. 출애굽의 역사와 출바벨론 역사는 다 축복입니다. 구원하시기 위해서 출애굽시키시고 구원하시기 위해서 출바벨론하게 하셨습니다. 그렇다면 오늘 우리 교회 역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개인의 역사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 때로는 징계하셔서 출애굽시키기도 하시고 출바벨론하기도 하십니다. 그렇다면 출애굽의 역사와 출바벨론 역사를 우리가 감당할 때 우리가 할 일은 언제나 그 말씀을 깨닫고 순종하셔야 됩니다. 믿음을 지키고 오직 하나님만 섬기셔야 됩니다. 그런데 그렇게 하지 않을 때 때로는 하나님은 흩으시게 하신다는 거예요. 근데 흩으시는데 완전히 흩으시게 하시는 것이 아니라 흩어지게 하셔서 그 가운데 고난당하게 하시고, 그래서 그 고난 가운데서 깨닫게 하시고, 깨닫게 하셔서 하나님 사람을 세우셔가지고, 그리고 그 하나님 사람을 세우실 때는 출애굽할 때는 한 사람을 보내서 출애굽하게 하셨습니다. 한 사람을 보내서. 그런데 이 출바벨론은 한 사람을 통해서 세우신 것이 아니라 한 나라를 세우셔가지고 출바벨론하게 하십니다. 그 한 나라 세울 때는 이 바로 한 나라가 메대와 바사입니다. 아수르 나라가, 바벨론 나라가 굉장히 큰 나라인 줄 알았습니다. 그런데 아수르도 아니요, 바벨론도 아니요. 이 메대와 바사는 125도라고 했습니다. 125도라는 말은 쉽게 말하면 125주가 된다는 뜻입니다. 엄청난 큰 나라의 역사입니다. 이렇게 아주 큰 나라 세우셔가지고 하나님은 출바벨론하게 하십니다. 왜 그렇게 하시느냐? 왜 그러면 그렇게 큰 나라를 세우셔가지고 이 출바벨론하게 하시느냐? 바로 하나님의 역사를 보여주는, 온 세상에 하나님 택한 자는 이와 같이 아주 큰 나라를 세우셔가지고 출바벨론하게 하셔서 하나님이 살아계심을 보여주게 하고, 그리고 하나님 백성은 반드시 하나님께서 역사를 만들어가게 하신다는 것을 보여주신 뜻입니다. 그럼 저는 이 말씀 보면서 하나님께서 우리 교회를 향해 주신 말씀이 아닌가 생각됩니다. 하나님께서 앞으로 우리 교회를 향한 아주 큰 일을 계획하셔서 그 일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이 교회를 세우지 않겠나, 그런 믿음을 바라보게 하셨습니다. 그러기에 오늘 여러분, 우리가 기도할 때 단순히 우리 개인적인 기도가 아니라 온 세상을 품고 하나님 메대와 바사와 같은 큰 나라를 세우셔가지고 우리 교회를 세워주셔서, 그래서 이 마지막 때에 하나님께서 온 세상을 품는 교회가 되게 하옵소서. 그리고 이 교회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살아계심을 보여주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보라, 내가 새 일을 행하리라. 오늘 성경 말씀 나타내잖아요. 보라, 내가 새 일을 행하리라. 여러분, 이 그동안 말씀 보시면서 보라, 내가 새 일을 행하리라 그렇게 말씀하는데 과연 보라, 내가 새 일을 행한다는 말씀 무슨 말씀인가? 여러분 궁금하지 않았습니까? 보라, 내가 새 일을 행하리라. 이 말씀은 메대와 바사를 세우셔가지고 지금까지 경험하지 못했던 그런 놀라운 구원 역사를 새롭게 보여주신다. 그 말씀입니다. 그렇다면 오늘 우리 기도 제목이 하나님, 우리 교회에 새 일을 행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그래서 이 교회를 통해서 이 마지막 때 큰 구원의 방주의 사명을 감당케 하여 주시옵소서. 여러분 앞에 왜 세계 지도를 이렇게 붙여놓은 줄 아십니까? 이제는 우리 모든 성도들이 다 하나가 되어서 이제는 뉴저지만 품는 것이 아니고 온 세상을 다 품고 그렇게 구원하는 교회가 되게 하옵소서. 그거를 우리 교회가 그 사명을 감당할 수 있게 하옵소서. 우리가 인간적으로 생각할 때는, 환경을 바라볼 때는 우리가 정말 어떻게 보면 그렇게 크게 생각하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포기할 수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하나님 역사는 반드시 이루어 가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하나님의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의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의 생각을 가지고 나아갈 때 하나님은 생각지도 못하는 방법으로 놀랍게 역사해 나가십니다.